쉽게 기스가 이렇게 관리가 안 되면 이렇게 기스가 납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이거 아예 복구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지금은 이 손톱, 손톱이 이렇게 묻은 거예요. 묻은 거. 파인 게 아니고 이래 묻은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뭐 오너분들이 아, 이걸 가지고서 너무 기스가 많으니까는 막 초벌부터 돼야 되나 이러는데 절대 그게 아니, 아니요.
음. 근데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쉽게 나갑니다. 이따 보시면은 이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관리가 왜 그래서 이 관리가 중요한 건지 이런 데서 나타나는 거예요.
어.
이쪽은 저번에 한번 이제 가 약간 카샴푸.
해주십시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광택을 다 내고 코팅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코팅은 이제 꼼꼼히 닦아내는 거. 이제 습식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뿌리고 뿌리고 꼼꼼히 꼼꼼히 바르고 스프레이 도포를 하고 잘 펴 바르고 꼼꼼하게 닦아내줘야 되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닦아내면은 한번 아까처럼 손톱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오! 미끌미끌거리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코팅인 거예요.
아.
우리가 이제 코팅을 하는 목적은 요 차에서 좀 쉽게 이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큐디로, 큐디로 작업하고 해가지고 잘 안 생기죠.
음.
근데 아니요, 아니에요.
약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이쪽은 딱 그냥 오면은 바로 딱 이렇게 표시가 나죠. 자, 이거는 전반적으로 작업할 때 이제 얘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알리예요, 알리. 그러니까 <laughs> 알리에서 파는 오, 육만 원짜리 듀얼 액션이고요. 그냥 가장 편하게 입문할 수 있게끔 뭐 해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뭐, 뭐 굉장히 나이스하죠, 이 정도 가격이면은.
지금 그거 많이 사용해 보셨나요?
근데 예, 그냥 부분 부분 작업할 때나 뭐 의외로 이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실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시지만은 일단 알리 바른 고장나면은 버린다. <laughs> 에이에스가 안 되니까는.
아. 아.
그렇죠. 그게 흠이죠.
사용 방법을 뭐 배울 게 있나요?
사용 방법은 일단 최저 속도가 제일 적은 단수부터 해서 그냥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점점 점점 기계가 익숙해질 때 속도를 뭐 일, 지금 이게 일 단이라 그러면은 익숙해지면은 속도를 이제 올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만 하면 돼요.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편안하게 이런 식으로.
지금 방금 하신 속도가 몇 단, 몇 단 정도 되시나요?
지금 이제 뭐 삼, 사 단 약간 밑에? 뭐 기계마다 틀린데 삼, 사 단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음. 그 저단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일, 이 단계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저단은 일 단은 너무 힘이 없고요.
아.
어, 보통 이 단에서 사 단 사이.
아.
근데 고단이라 하면은 사 단부터 육 단 사이.
음. 그러면 지금 여기에 지금 스크래치가 엄청나게 많은데 이, 이럴 경우에 작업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그리고 이걸 일반인들이 지울 수 있나요?
어,
이런 것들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 스크래치는 굉장히 많아 보여요. 많아 보이는데 뭐 흔히 얘기하는 깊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을 뿐이지 제가 봤을 때 작업은 그냥 쉽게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고난도이긴 해요. 고난도이긴 하는데 오너분들이 어느, 어디까지가 잡히고, 아, 이거는 잡힌다 안 잡힌다를 이제 판단하는 방법은 제가 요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제 물 같은 걸로 가지고서 한번 뿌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뿌렸을 때 이 데미지가 조금 완화되게 보인다든가 안 보인다든가 하면 얘는 잡히는 기스예요.
아, 물, 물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뿌렸을 때 그대로 보인다 이러면은 얘는 안 없어지는 기스라 보시면 돼요.
아,
바쁠 때는 물이 없을 때는 침으로도 발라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판단도 합니다.
아, 네. 약은 얼만큼 써야 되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아, 기준은 사실 없어요. 근데 이렇게 듀얼 액션으로 작업하실 때는 방울, 방울, 방울 이렇게 짜서 하시면 되고, 싱글은 이렇게 일자로, 요런, 싱글은 약간 일자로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짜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거를 많이 쓰면 더 좋을까요?
아닙니다. 적정량인데, 어, 가루가 날릴 때 약을 주셔야 돼요.
음.
가루가 날리기, 예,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뭐, 뭐 수분이든 유분이든 말라가지고 가루가 폴폴폴폴 날릴 때가 있을 거예요.
가루가 날릴 때?
그때 약을 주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하다가 하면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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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하죠.
아,
일단 오너분들은 이렇게 작업하실 겁니다. 그리고 단수는 일 단. 그리고 예, 일 단부터 하면 속도가 느리죠.
일 단부터 시작하나요?
이렇게
음,
약을 처음에는 좀 펴주시고 그 다음에 속도를 조금 올려볼게요.
네.
힘을 거의 안 주고 있어요, 지금.
음,
약하고 패드 힘으로만. 속도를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이제 바닥면 보이시나요?
네. 근데 이게 그 아까 작업하실 때 속도를 올려, 올리셨잖아요, 중간에.
확인해요. 예. 예.
그 속도를 올리는 시간 타이밍 뭐 그런 게 있나요?
기술자분들은 고속에서도 약을 잘 펼칠 수 있는데 오너분들은 약을 펼치지를 못해요.
음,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보여드린 대로 콕콕콕콕 찍어가지고 약을 패드에 골고루 좀 묻혀주신 상태에서, 자, 일 단을 놓고 약을 이렇게 펴 바르는 거죠.
음, 음, 아,
이렇게 약을 펴놓고서 약이 골고루 다 펴졌을 때 그 다음부터 속도를 조금씩 올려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는 거죠.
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렇게 막 누른다든가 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이렇게만 지나가도 다 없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그러면은 작업 다 끝.
음. 완전히 없어졌네요.
예.
이렇게 보면 광택이 엄청 쉬- 쉬워 보이는.
그러니까 기아차라 그랬잖아요. 기아차는 클리어가 조금 소프트한 편이에요. 소프트한 클리어는 또 그만큼 데미지가 쉽게 생기지만은 또 쉽게 지워지는 것도 되거든요. 스크래치가 그렇게 깊지 않아서 이렇게 작업이 되는 거예요. 제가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은 분명히 이게 고운 약재로, 고운 패드로 뭐 듀얼, 듀얼이 됐든 이렇게 가벼운 약재들로 구성으로 작업이 되는데, 너무 막 헤비한 컴파운드나 헤비한 패드를 가지고 작업하면은 이 차 데미지가 생겨, 약재에 의한 데미지, 그 다음에 패드에 의한 데미지가 생길 수 있으니까는 누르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왔다 갔다 할 정도로만. 그리고 조금 늦, 조금 나가는 게 더디다 싶으면은 약을 한번 더 주고서 재작업을 한번 더 하면 돼요. 이거를 너무 처음부터 막 빨리 깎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나중에 결과물이 굉장히 이쁘게 나와요.
그럼 여기는 지금 듀얼로 작업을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럼 이쪽은 한번 싱글로 작업을 한번 해주셨어요?
예, 예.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는 뭐 있을 수는 있는데 보통 듀얼로 작업한 거하고 싱글로 작업한 거의 차이는 이제 swirl mark가 조금 패드 자국이 좀 더 잘 보일 거예요. 싱글이.
싱글이요?
예, 싱글이. 그래서 지금 요 차 색상은 이게 구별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싱글도 그 광택 작업 방식은 같다고 보면 되나요?
네, 같습니다. 일단은 저속이죠. 이게, 이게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어, 싱글은 이거를 길게 쭉 이렇게 길게 쭉 바르는 이유가 따로 있, 있나요?
아, 싱글은 듀얼은 펼치기 때문에 사방으로 약이 튀어요.
네.
사방으로.
아,
근데 싱글은 이렇게 이렇게 약을 가둘 수가 있어요. 튀는 작업이 아니라서 약을 가다가 들어가는 거죠.
음, 어, 이거 훨씬 빠른 것 같은데.
이렇게. 그죠? 싱글이 빠르죠. 약을 펼치고 이제 속도를 조금 올립니다. 그럼 얘도 똑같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제가 힘주는 건 아니죠.
음, 지금 제일 저단이신 거죠?
그냥 기계 무게로만 왔다. 지금 중속, 중속이에요.
어, 그 아까 봤을 때 듀얼보다 싱글이 이 작업 속도가 훨씬 빠른 것 같은데 그냥 제 기분 탓인가요?
아니요. 싱글이 원래 빠릅니다. 작업 속도는.
음,
근데 좀 다루기도 조금 까다롭다고도 할 수 있죠. 근데 처음부터 입문을 제대로 하면은 절대 어려운 작업이 아닌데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시니까는 또 뭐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야, 싱글 쓰면 칠이 까져, 조심해서 해야 돼 막 그렇게 설명하시니까는 초보분들은 막 싱글 되기를 겁내하는 거죠. 근데 그 부분도 이따가 제가 설명을 충분하게 잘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원래 원픽을 열 개 정도 준비하려고 했는데 피디님이 너무 반응이 <laughs> 좋다 하셔가지고 제가 스무 개 준비했습니다. 진짜 이 원픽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해주시면은 우리 피디님이 추첨해서 스무 분께 직접 가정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